이번에는 예제 2.10, 2.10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 단순보의 C점에 모멘트가 작용할 때 힘 모멘트도를 그리는 겁니다. 이것도 같이 한번 볼게요. 간단합니다. 여기 모멘트가 이렇게 있다는 것은 얘를 잡아주기 위해서 반대로 이렇게 힘이 있겠죠? 이 모멘트랑 모멘트 1이랑 반대로 생기는 리액션 모멘트가 같아져야 되겠죠? 그래서 이건 우력으로 보면 요 V, 이쪽 VB, VA 이 힘 곱하기 L이 모멘트 1과 같다 두면 됩니다. 그래서 반력은 이 모멘트를 거리로 나누는 게 돼요. 그래서 계속 똑같은 얘기지만 이 반력을 전단력도에 그대로 그려주시면 됩니다. 이번에는 아래쪽이죠. 쭉 가서 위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요. 하중이 없기 때문에 그 등분포나 이렇게 전단력 방향에 하중이 없기 때문에 전단력도는 그냥 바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모멘트인데 여기 이제 힘이 떨어진다고 보는 거잖아요, 우리가. 그러면은 모멘트도는 쭉 요걸 이제 적분을 해야 되니까요. 쭉 늘다가 여기서 모멘트 값만큼 내려가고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이 모멘트입니다. 그리고 다시 점점점 줄어들어서 여기는 0이 되게 되겠습니다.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지금 여기 방향이 반대인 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건축이랑 토목이랑 방향이 좀 달라요. 그래서 방향이 좀 반대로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 뭐 큰 상관은 없습니다. 이거 다 일하는 사람들끼리는 다 알아요. 방향이 틀려도 맞다는 거를. 표현법의 차이니까요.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 거리만큼 x일 때 요점의 모멘트가 몇이냐 이것도 궁금할 수 있는데 모멘트 x는 여기가 몇이었죠? L분의 M1이었죠? 거기다 x 곱하면 끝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요점은 얼마냐? 요 거리가 b죠. 그래서 여기다 그대로 x에다가 b를 대입해주면 돼요. 그러면은 L분의 M1 b 이렇게 나옵니다. 뭐 간단하죠? 네, 이거는 더 특별히 더 볼 건 없네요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